공부는 초월하는 게 아닙니다. 이해하는 거예요. 아, 공부는 이해됨으로써 공부가 된 거예요. 이해를 하는데 옆구리를 이해했냐, 머리통을 이해했냐, 요런 게 조금 다르니까 잡아가 보는 거죠. 어, 이 사람이 지금 공부시켜주는 거는 모르는 걸 시켜주는 게 아니에요. 알고 있는데 이걸 바르게 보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없는 걸 지금 가르쳐주는 게 없습니다. 다 있는 거를 가지고 비유도 하고 우리가 환경을 만질 수 있도록 옳고 그르게 보는 법을 가르쳐주는 것이다. 공부는 내가 이해되고 나면 공부가 된 겁니다. 그럼 공부되시면 어떻게 되냐? 내가 힘이 커집니다. 공부가 됐다라고 하면은 내가 내 영혼의 질이 달라진다. 요걸 어떻게 비유를 하냐? 우리가 수련을 한다라고 많이 해봤을 겁니다. 기수련도 해보고 명상수련도 해보고 뭔가 백회로 기운이 막 왔다 갔다도 해보고 뭐 단전에 뭐 이게 기운이 솟았다가 뜨거웠다가 이래도 해보고 많이 해봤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기운을 이것이 많이 이렇게 해봤다라고 해서 내가 기운을 받은 것이냐? 기운 받은 적이 없습니다. 기운을 운용해 본 거지. 인간은 원래가 이 육신도 기체로 돼가 있고 어, 내 영혼도 기운이기 때문에 이 자연의 바깥에 있는 모든 환경도 기운이에요. 근데 기운을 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운용해 본 거지 네가 기운 받은 게 아니다. 우리 기운을 많이 받았는 줄 아는데 기운을 받고 안 받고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 내가 만약에 기운 받은 게 있다면 네 자신이, 이렇게 네 영혼이 성장한다. 기운을 받았다면 네 영혼이 성장합니다. 성장을 하게 되면 네 영혼이 성장을 질이 좋아지기 때문에 모든 게 우수해진다. 기운을 받았다면 네가 우수해지는 겁니다. 네 영혼을 성장시키고 있다 이 말이죠. 영혼이 계속 성장되면 어떻게 되냐? 결국은 유아독존으로 변한다. 이때까지 우리가 지식을 갖춘, 책에서 배우고 이야기를 듣고 이래 지식을 갖춘 거는 일반적인 기운이기 때문에 우리 영혼이 굉장히 우수해지는 성장기에 있었다. 이래 됩니다. 지식을 우리가 갖추는 것만이 네 영혼이 성장하는 것이고 지식을 갖추는 것만이 기운을 받은 겁니다. 일반 지식도 갖추었기 때문에 기운을 받아서 성장을 해서 내가 생각의 질이 달라진다. 그 기운 받은 겁니다. 그러면 지금은 왜 어려우냐? 이 사회와 우주가 팽창을 해가지고 더 우수하게끔 팽창돼 있는데 우리의 생각의 질량은 너무 낮다. 기운을 일반 기운밖에 안 받았다 너희들이. 이게 우수 기운을 써야 되는데 우수 기운을 못 받아갖고 그 기운을 못 쓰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의 질이 너무 낮다. 어디냐 칠십 퍼센트에 머무르고 밑에 것만 생각을 하지 위에 걸 생각하지 못한다. 왜? 기운을 안 받았기 때문에.
이것이 일반 지식과 진리의 기운이라고 하는 겁니다. 진리의 기운을 받으면 진리의 지식을 갖추는다. 이래 돼요. 칠십 퍼센트까지는 일반 지식으로 성장을 하는 것이고 칠십 퍼센트 위에 올라가는 거는 이 다른 겁니다. 이게 이것은 특수 기운을 받아야 되는데 이것이 진리로 지식을 갖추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시키는 게 명상을 하더라도 진리의 지식을 쓸어가면서 명상을 하라는 거예요. 이러면 네 기운이 좋아지면 어떻게 되냐? 지금 운용체하고 환경이 달라진다. 분별하는 이 질도 달라지고 사람을 대하는 것도 달라지고 내 우수성이 광채가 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기운 받는 거라고요. 선생님 이렇게 살라 그러니까 힘든데 기운 좀 주십시오. 네가 맨날 받고 있지 않냐. 어, 이게 지금 지식을 가르쳐주는 이 진리로 가르쳐주는 이것이 네가 기운 받고 있는 건데 너는 다른 기운을 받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 기운을 받으면 다른 건 다 처리된다. 야. 법문을 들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백 일이라도 해보면 너희들이 어떤 환경이 됐는지는 그때 알 것이다. 이해하면 넘어갑니다. 이해하는 공부를 누가 시켜주지 못했다. 이제 뭔가 욕계에 지금 젖어 있는 것도 이해를 하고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에 젖어 있는 겁니다. 빠져있다 그러는 거죠. 빠져있다. 헤어나지 못한다. 한 단을 못 올라가는구나. 이래 되는 거죠. 우리 한 단 올라가면 어떻게 되냐? 빠져있고 요 매여 있는 게 아니고 요걸 활용한다. 우리가 부부들이 같이 자는 것도 이것도 우리 삶에 활용할 줄 알아야 되는 거지. 여기에 빠져있다면 약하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인간은 모든 이 육신을 준 거는 이 육신을 활용해가지고 육신한테 이 감각까지 전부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활용을 해서 네 인생을 멋지게 살게끔 해준 겁니다. 활용하면은 아주 멋진 인생을 사는데 여기에다 빠져갖고 있으면 네 인생은 이제부터 갇혀가지고 못 나오는 것이다. 아, 그래갖고 굉장히 어려움을 겪으면서 여기서 시달리죠. 이러면 내가 약해서 그런 거다. 약하다라는 것은 지식을 갖출 걸 못 갖췄다. 알고 이해를 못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럼 어떤